톱스타뉴스 노지현 기자, 더기버스가 그룹 피프티피프티, 새나, 키나, 아란, 시오 멤버 강탈을 주장한 어트랙트의 주장에 반박 입장을 밝혔다. 3일 더기버스는 공식 입장을 통해 지속적으로 사실이 아닌 정황에 입각해 각 당사자들은 물론 언론과 대중들에게 혼선을 주고 있는 어트랙트에 깊은 유감을 표한다. 지금까지 저희가 어떠한 입장 표명이나 대응을 하지 않고 중립적인 입장을 고수했던 이유는 소속 회사나 아티스트 간의 이슈는 당사자들 사이에서 법적 논의가 될 것이므로 이와 관련 없는 사실들을 공개하면서 불필요한 논란을 야기하고 싶지 않았다고 밝혔다. 또한 어트랙트 측은 마치 당사 안성일 대표께서 피프티피프티 멤버들의 거취에 대해 워너뮤직 코리아와 단독적으로 논의한 것으로 왜곡하고 있으나 이는 사실이 아니다라고 전했다. 더기버스 측은 워너뮤직 코리아에서 레이블 딜의 구조에 대해 제안했고 이에 대해 워너뮤직 측은 어트랙트 전홍준 대표와 논의를 희망했으며 이 내용이 전달되었기에 어트랙트와 워너뮤직코리아 양사 간 연결이 된 것이라고 설명했다. 이어 레이블 딜의 구조란 자금이나 인프라가 부족한 중소회사를 글로벌 직배사 산하 레이블로 두고 그 운영 방식은 그대로 유지하되 자금과 인프라를 제공함으로써 운영을 원활하게 하기 위한 구조로 국내외에서 사용하고 있는 투자 방식이다. 당시 자금도 부족하고 안정적인 운영이 필요했던 어트랙트에게 이러한 제안은 좋은 시그널이었으며 장기적으로 회사와 아티스트에게 득이 될 것이라 생각하여 워너뮤직 코리아의 제안을 전달했다고 밝혔다. 그러면서 전홍준 대표는 어트랙트의 상장을 희망하며 워너뮤직 코리아의 거절 의사를 밝혔고 이후 선급 투자에 대해 관심을 표명했다. 이에 워너뮤직 코리아는 그에 맞게 제안을 수정한 것이다. 당사는 의사결정권자가 아니며 이에 대해 어떠한 불필요한 역할을 수행하지 않았다며 어트랙트는 마치 워너뮤직 코리아의 레이블 딜을 수락하지 않은 것에 불만을 가진 당사가 뒤에서 꾸민 모략이라고 주장하고 있으나 이는 전혀 사실 아니다. 당사는 기획, 제작 및 프로듀싱을 전문으로 하는 회사로 아티스트와 소속 회사 간 계약 관계는 당사의 업무 진행과는 직접적인 관련이 없고 이와 같은 과정을 통해 자사가 얻게 되는 어떠한 이득도 없다고 강조했다. 또한 당사가 어트랙트의 업무 중단을 밝힌 주된 이유는 어트랙트 설립 이전부터 이어져온 근본적인 구조적 문제와 부족한 예산에 따른 프로덕션 운영의 어려움 때문이다. 이를 개선하고자 신설법인인 어트랙트를 설립하여 기존의 리스크를 최소화하고 새로운 시스템을 도입하고자 하였으나 원활하지 않았다.
어트랙트의 좋은 평판을 구축하기 위해 여러 업무를 수행해왔고 설립 이전부터 지금 큐피드에 이르기까지 약 2년 동안 당사 임직원 4명에서 5명이 20명 이상의 업무량을 소화하며 체력과 에너지, 인프라를 모두 쏟아부어 진행했으나 고질적인 문제가 개선되지 않았다며 당사는 전홍준 대표에게 여러 차례 얘기하였으나 합의점을 도출하지 못한 채 프로젝트의 종결로 귀결됐다고 설명했다. 마지막으로 더기버스 측은 더 이상 추측성 허위 프레임과 당사의 명예를 훼손하는 행위들을 중단해 주시기 바란다고 당부했다. 이하 더기버스 공식 입장 전문. 먼저 지속적으로 사실이 아닌 정황에 입각해 각 당사자들은 물론 언론과 대중들에게 혼선을 주고 있는 어트랙트에 깊은 유감을 표합니다. 지금까지 저희가 어떠한 입장 표명이나 대응을 하지 않고 중립적인 입장을 고수했던 이유는 소속 회사와 아티스트 간의 이슈는 당사자들 사이에서 법적 논의가 될 것이므로 이와 관련 없는 사실들을 공개하면서 불필요한 논란을 야기하고 싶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어트랙트 측은 마치 당사 안성일 대표께서 피프티피프티 멤버들의 거취에 대해 워너뮤직 코리아와 독단적으로 논의한 것으로 왜곡하고 있으나 이는 사실이 아닙니다. 워너뮤직 코리아에서 레이블 딜의 구조에 대해 제안했고 이에 대해 워너뮤직 측은 어트랙트 전홍준 대표와 논의를 희망했으며 이 내용이 전달되었기에 어트랙트와 워너뮤직 코리아 양사 간 연결이 된 것입니다. 레이블 딜의 구조란 자금이나 인프라가 부족한 중소회사를 글로벌 직배사 산하 레이블로 두고 그 운영 방식은 그대로 유지하되 자금과 인프라를 제공함으로써 운영을 원활하게 하기 위한 구조로 국내외에서 사용하고 있는 투자 방식입니다. 당시 자금도 부족하고 안정적인 운영이 필요했던 어트랙트에게 이러한 제안은 좋은 시그널이었으며 장기적으로 회사와 아티스트에게 득이 될 것이라 생각하여 워너뮤직 코리아의 제안을 전달했습니다. 이때 전홍준 대표는 어트랙트의 상장을 희망하며 워너뮤직 코리아의 거절 의사를 밝혔고 이후 선급 투자에 대해 관심을 표명하였습니다. 이에 워너뮤직 코리아는 그에 맞게 제안을 수정한 것입니다. 당사는 의사결정권자가 아니며 이에 대해 어떠한 불필요한 역할을 수행하지 않았습니다. 어트랙트가 내용에 대한 인지 없이 워너뮤직 코리아 측과 소통을 할 리 만무하고 의사결정 권한이 있던 어트랙트의 의견에 따라 워너뮤직 코리아에서 이와 같이 제안 방향을 선회한 것입니다. 어트랙트는 마치 워너뮤직 코리아의 레이블 딜을 수락하지 않은 것에 불만을 가진 당사가 뒤에서 꾸민 모략이라고 주장하고 있으나 이는 전혀 사실이 아닙니다. 당사는 기획, 제작 및 프로듀싱을 전문으로 하는 회사로 아티스트와 소속 회사 간 계약 관계는 당사의 업무 진행과는 직접적인 관련이 없고 이와 같은 과정을 통해 자사가 얻게 되는 어떠한 이득도 없습니다. 소속 회사와 아티스트 간의 이슈에 대한 책임을 관련 없는 회사에 지우는 억지 프레임을 중단해 주십시오.
당사가 어트랙트의 업무 중단을 밝힌 주된 이유는 어트랙트 설립 이전부터 이어져온 근본적인 구조적 문제와 부족한 예산에 따른 프로덕션 운영의 어려움 때문입니다. 이를 개선해보고자 신설 법인인 어트랙트를 설립하여 기존의 리스크를 최소화하고 새로운 시스템을 도입하고자 하였으나 원활하지 않았습니다. 어트랙트의 좋은 평판을 구축하기 위해 여러 업무를 수행해왔고 설립 이전부터 지금 큐피드에 이르기까지 약 2년 동안 당사 임직원 4명에서 5명이 20명 이상의 업무량을 소화하며 체력과 에너지, 인프라를 모두 쏟아부어 진행해왔습니다. 그러나 고질적인 문제가 개선되지 않아 당사는 전홍준 대표에게 여러 차례 얘기하였으나 합의점을 도출하지 못한 채 프로젝트의 종결로 귀결된 것입니다. 이 과정에서도 양사는 서로에게 피해가 가는 상황을 만들지 않고자 업무상 도울 일이 있다면 적극 협력하고자 했기에 5월 31일 업무 종료 이후에도 해외 프로모션 건에 대해서는 책임을 다하고 있었습니다. 저희가 어떠한 입장 표명도 하지 않았던 이유는 이슈의 본질에서 벗어난 허위 프레임으로 인한 모든 관심과 피해가 결국 아티스트인 피프티피프티 멤버들에게 돌아갈 것이기 때문입니다. 어트랙트 측은 지금도 피프티피프티 및 해당 프로젝트에 총력을 기울였던 당사자들을 의심하고 그들의 명예를 실추시키는 등 어려운 시기에 많은 도움을 주었던 것을 이와 같은 방식으로 갖고 있습니다. 회사와 아티스트 당사자들 간의 이슈에 집중해 주셨으면 합니다. 더 이상 추측성 허위 프레임과 당사의 명예를 훼손하는 행위들을 중단해 주시기 바랍니다. 진위 여부는 법적 절차를 통해 밝혀지는 것이므로 본질적인 문제에서 벗어나 악의적인 허위 사실들로 언론과 대중을 선동하는 일방적 주장을 중단해 주시기 바랍니다. 허위 사실 유포 및 명예훼손이 지속될 경우 강경하게 법적 대응을 하겠습니다. 노지현 기자 리포터의 탑스타노즈.co.kr.